픽셀도트 갓겜 크루세이더 퀘스트, 그 후속작인 가디스 오더. 얘 죽었답니다. 에... 에? 벌써 죽었다고? 진짜 깜짝깜짝 놀랐잖아. 구월에 오픈하지 않았니? 몇 년 된 게 아니라 진짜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에 오픈했다니까? 이거 기대도 엄청 받았어. 여기 론칭 조회수 뭐야? 무려 천육백칠십오만 회. 야, 광고를 뿌려서 그렇긴 하지만 에... 아무튼 형이 기억하기로는 이 게임 개발 기간 있지? 이게 꽤 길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근데 사십 일 만에 섭종? 와, 다시 봐도 충격적이네. 그래서 오늘은 요 가디스 오더 오픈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고 어쩌다 이 꼴이 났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한다. 자, 시간을 돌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카카오게임즈가 가디스 오더, 어우 이름 너무 길다, 줄여서 가오, 오케이? 이 가오랑 퍼블리싱을 맺었어. 이때 카게임 입장에서는 이천오백만으로 히트친 크퀘, 그 후광을 이어가고 싶다 요딴 생각을 하고 맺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지스타에 출격하게 됐어. 이때 인터뷰한 걸 잠깐 봐봐.
Hi, 나다. 나 기다렸지? 개발 기간은 연구개발까지 사 년 정도 된다. 이 년 정도 프로토타입 만들었고 칠십 퍼센트 정도 만든 듯 이제 완성도만 높이면 된다.
라고 했거든. 자, 그럼 봐봐. 이때가 이십일 년인데 개발기간이 사 년 걸렸다 했지. 근데 출시는 이십오 년에 했잖아. 그럼 사 년이나 더 걸린 거지, 그치? 아니 와, 이 게임 하나를 어? 팔 년 동안 개발한 거네? 저기 뭐야, 그 팔 년이면요 너는 레데리투 아니야? 서부시대 그 자체인 게임 있잖아. 그거 개발이 약 팔 년 걸렸거든? 걔랑 맞먹는 거요. 안타까워 뭔가. 그래도 얘는 성실한지 이십이 년 지스타에도 개근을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도 인터뷰에서 이십삼 년 삼 분기에는 꼭 내겠다 라고 했지만 이십삼 년 갓겜 컨퍼런스 콜 때 또 미뤄졌어. 게임 내 컨텐츠 볼륨 확장의 이유로. 어... 그게 언제다? 이십삼 년 사 분기 출시. 응? 자, 벌써 오픈이 두 번 밀렸지. 하지만 우리의 가디스 오더 형 여기서 오픈해주면 섭섭하잖니. 유비 삼고초를 빰치는 제갈량급 밀당을 시작. 이십사 년 일 분기로 미뤄지더니 곧바로 이십사 년 하반기로. 야, 아 여기 있는 숫자 이 있지? 이게 하반기라 하더라고. 그러니까 즉 한 다섯 번 정도 출시가 미뤄진 거요. 그리고 이 시기쯤 원래 가오의 개발사였던 로드 컴플릿, 얘네가 가오팀만 따로 픽셀 트라이브로 분할시켰네. 하지만 이건 당시만 해도 막 나쁜 얘기였던 건 아니었어. 이때 유명했던 대표작 크케도 사실상 섭종을 선언했거든. 어. 그래서 크케도 섭종했겠다, 이제 가디스 오더 밀어주려는 건가? 크게 모든 걸 다 왔다니까 정말 큰 거 원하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었거든. 당시 크케 유저들 반응 봐봐. 아 잠만, 이건 아닌데. 음, 미안합니다. 아무튼 슬라임이 돈도 벌어왔으니 인재도 있겠다, 자본도 있겠다, 이젠 진짜 완성만 하면 됐으니까. 하지만 진짜 개뜬금없이 본사인 로드 컴플릿에서 게임 하나가 나오네. 그게 바로 엔에프티 게임 프레임 암 걸 드림 스타디움. 뭐임 이게? 진심 처음 들어봄. 너네도 들어본 적 없지? 당연하지. 이거 엔에프티 법 때문에 한중에 출시를 못했거든. 그럼 서양 애들이 이걸 했을까? No no.
어우, 짱, 이거 게임이 아니었어. 빠져 빠져 젠틀맨.
뭐 이런 반응이 온 거요. 결국 얘도 일 년도 못 가 서비스 종료를 발표. 게임 개발은 공짜가 아니잖아. 아마 이때 실패했던 리스크, 이게 타격이 크지 않았을까 예상이 드는 거요. 때문에 같이 예전 깐부였던 아레스, 오딘, 페고액투 얘네 다 나왔지만 우리의 가오는 또 밀린 거지. 이번엔 언제? 이십오 년 삼 분기. 예. 그래도 이번에 진짜 레알 정말로 출시, 갓겜이 오피셜을 딱, 또 말레이시아, 호주, 뉴질랜드 등 소프트 론칭도 딱 이러니까 양치기 가오가 드디어 왔나? 유저들 심장이 다시 뛰기 뛰기 시작하는 거요. 콩닥콩닥. 물론 뻥카치던 벌을 어디 안 갔는지 쇼케이스는 개떡같긴 했어. 아니 영상이 오십 분짜리인데 꼴랑 십오 분 동안 떠들고 끝이야? 심지어 구월 언제 오픈인데 이것도 제대로 없어? 환장하겠네. 야, 이십일 년부터 기다렸다니까. 그러면서 소프트 런칭했던 해외에서는 나쁘지 않대. 사전 체험단 역시 오 반응이 괜찮아. 심지어 얘네 팔 년을 개발해놓고 돈 벌 생각도 없다네. 아니 개발비는 조상님이 대줬니? 갓겜이랑 얘기된 거야? 누구는 원신보다 삼십 퍼센트 싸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 무슨. 어쨌든 마침내 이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공식에서 출시 오피셜 내면서 오픈 확정이 됐다. 참, 뭔 놈의 게임이 오픈 한번 하기 더럽게 빡세냐. 근데 이렇게 개고생했지만 결과가 아... 지금부터 섭종 게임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잘 듣고 염병 떠세요. 개발기간 팔 년, 설발 사 년, 섭종까지 사십 일밖에 안 걸린 게임은 일. 땡, 호이엔, 이. 가진나, 삼. 아이온테, 사. 까까까까까까 가디스오더! 정답은 까까까 까까까까 오가. 잠깐만 가만있어봐. 가, 가디스오더! 아 정확히는 섭종이 아니지. 섭종이 아니야. 업데이트 중단. 예, 섭종이랑 다를 게 없어. 이게 이유를 좀 보니까 개발사가 돈이 없어, 돈이. 그래서 예정됐던 신캐 업데이트와 대규모 업데이트는 물론 유지 보수까지 전부 다 불가하다고 전달받았다 해. 사실상 개발사가 퍼블리셔한테 못하겠다 통보한 거요. 아니 이게 대체 어디 나라이냐. 기껏 여태 기다려줬더니 이렇게 배신을 한다고? 유저들 화가 그냥 어우. 그래서 지금 상점을 들어가 보잖아? 구입을 죄다 막아놨어. 그리고 이게 서버를 완전히 닫겠다, 이건 또 아닌 것 같은 게 뭔지 암? 크게뜨처럼 유지는 해주겠다는 걸로 보이거든? 아니 게임에 호흡기 달아주는 건 너네 전통이니? 그전부터 잘해주면 안 됐던 거요? 또 게임은 망했지만 환불은 받아야 할 거 아니요. 문제는 공지 어디에도 환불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얼마까지 해줄 건지 이런 디테일한 말이 없어. 서비스 기간이 짧았다 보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어때? 안 그래도 개빡치는데 어? 전액 환불을 바랄 거 아니요. 아니 내가 선택한 게임 염병할 거 사십 일 만에 업데이트를 안 한다더냐. 누가 게임을 하고 싶어 이거. 대환장 대환장. 그래서 환불 요청한 유저들 상황도 보잖아. 누구는 다 받았다, 누구는 하나도 못 받았다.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더라고. 민사 소송을 하네 마네. 어우. 앱스토어 같은 경우 어떤 유저가 문의까지 했어. 그럼에도 환불을 못 해준다 했다네. 그런데 최근 글을 보면 어느 정도 환불이 됐다 라는 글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얼마나 망했길래 급하게 셔터까지 내린 거야? 음, 얘네가 왜 돈이 없을까? 게임 개발비 한 팔십 퍼센트는 인건비인데 사람을 계속 뽑았어. 안 그래도 없는 돈에 사람을 더 뽑는다? 정말 가오에 모든 걸 걸었던 게 아닌가. 문제는 그럼 완성을 하고 나와야 했잖아. 그것도 아니야. 미리 오픈했던 해외 서버 개설량도 어마무시해. 막 국내도 패치만 했다 하면 오류랑 개선사항 수정이 오 아니 진짜 팔 년간 뭐했니? 그래 개발은 그렇다 쳐. 마케팅을 보잖아. 일본 최강과 국내 최강의 버튜버 시라카미와 헤비의 콜라보 오에스티 발매, 인게임에서는 홀로라이브 콜라보. 이거 국내에서만 홍보해? No no!
한중일 글로벌 다 홍보해야 할 거 아니여. 삼십 초 광고도 좀 때려주고. 뭔 느낌인지 알지? 그마저도 모자라서 아주 콜라보 귀신이 들었나. 가기 직전까지 예인병을 떨다 갔더라고. 문제는 이거 전부 다 뭐야? 돈이잖아, 돈. 정확한 액수는 모르겠지만 마케팅 비용도 엄청났을 거요. 하지만 노력이 부족했나, 아니면 너무 질질 끌어서 그런가, 결과를 딱 까보니까 겨우 오십만? 와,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냐? 이건 좀 심각한데? 망겜 소리 듣는 카제나도 백만 원 찍었어. 아, 얘넨 너무 논란이 많아서 그런가? 가오도 깽가리를 쳤어야 했나? 물론 구글 스토어 일 위는 찍긴 했어. 하지만 이건 뭐랄까 오픈빨로 찍는 느낌이잖냐. 얼마 안가 양대마켓 그래프는 떡락. 구글은 약 한 달, 앱스토어는 일주일 만에 차트 아웃을 당해버렸다. 갤럭시 유저수도 보잖아. 만 명은 무슨 이천 명도 유지가 안 돼. 문득 이걸 보고 궁금증이 들어서 크캐는 몇 명이나 하는지 봤거든. 와, 그래도 삼백육십 명 정도 있네. 생각보다 꽤 많은데? 대호연이 칠십칠 명인데. 오. 여기서 가디스 오더는 꼴랑 사십 일 서비스 했잖아. 볼륨이 뭐가 있겠냐. 아마 크캐보다 더 사람이 없지 않을까? 그리고 개발사인 픽셀 트라이브, 얘네도 사실상 거의 망했어. 개발력 약 이십 퍼센트 감축, 자본 총계는 무려 마이너스 육십억 삼천사백구십칠만 원. 사실상 회사의 영업 기반 이게 그냥 무너져버린 거요. 또 직원 찌라시 찌라시로 말하길 섭종한 이유는 기대 매출이 미미했다. 개발 코스트를 따져보니 유지가 불가능하더라. 사실상 분사했을 때부터 섭종한 거 알고 있었다. 게임을 자주 갈아엎다 보니 계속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다 등. 만약 이게 사실이잖아. 안타깝기도 해 솔직히. 아우 참 이게 좀 긁히네. 어? 자, 가디스 오더 형도 예전에 지스타에서 해봤을 땐 나쁘지 않았거든. 문제는 그게 너무 옛날이야. 사랑도 타이밍이 있듯 오픈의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닌가. 아, 개인적으로 안타까우면서도 좀 암튼 아이 참 이게 욕하기도 뭐하고 좀 그래. 아 참.
오케이, 도대.
아유 진짜 핥으면 안 돼. 구독했어 안 했어? 핥아.